와, 진짜?
진짜로 진짜로.
일단 따이자.
뭐라는 거야? 아, 오백 로벅스 준다고 오백 로벅스.
<laughs>
나 추락한다.
진짜 씨발.
호야 점프해봐. 호야 점프해봐.
해봐 해봐.
어. 아, 나 유능 복수했던 맞네. 야, 눕혀라, 씨발, 야, 야, 야.
뱀파이어가 무슨 데스라고.
가자.
가자.
열차 속도를 높여라. <laughs> 열차 속도를 높여라.
오케이, 열차 속도를 높여라.
오케이, 라저 때 열차 속도를 높여라.
오! 야!
야.
아이, 야야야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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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왜 안 보여? 나 안 보여. 어, 씨발.
어, 죽였어. 어, 뭐야? 로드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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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드킬.
야, 나-
야, 들어, 들어, 들어.
오.
안 줬어, 안 줬어, 안 줬어.
어, 잘가. 날아다니는데?
야야야야. 어.
까비. 오.
살려주세요. 좀비랑 좀비랑 준비시켜라.
죽인 만큼 나와라.
<laughs>
음.
과연 몇 명을 낳아야 돼?
됐다, 가자.
야, 터렛을 누가 이렇게 했냐?
<laughs> 개간지나자.
이 맞냐, 이게. 어, 나 또 온다.
그래서 열차 속도를 높여라.
됐다.
야, 너 유니콘 유니콘.
오, 깜짝아!
유니콘.
오이! 오!
어, 존나.
깐지 자세가.
가자, 가자, 가자.
헐. 이게 뭐냐? 어, 나 어때? 파리바게, 너 파리 파리바게트 옷이냐? 오이!
미친놈들 뭐냐 저거?
<laughs> 버리 버리겠다 내가 열을.
놔줘봐, 그거 놔줘봐. 어?
으아!
아, 다시 나왔네, 말. 아, 부활 같은 새끼들아 말아, 씨.
빙빙 짜나 빙빙빙빙.
<laughs> 와, 진짜 뒤지게 못한다.
이쪽에도 있었지, 같이.
나, 나 호연아, 니 렌트 나온 금괴까지 다, 다 챙겼어.
그림자를.
야, 권총, 야, 권총도 하나 챙겨왔다고.
<laughs>
저부터 나날들.
야, 기차가 왜 안 보이지?
남은 건 허망한 기억.
기차가 왜 안 보이지?
그림자를 쫓던 나날들 멀리 멀리 달아나고 싶어.
아,
<laughs> 제쳐
아니, 안 보인다고.
걸어, 가, 와.
또다시 찾아오겠지만. 어?
오, 깼네? 엥?
예? 이게 끝이야?
지지.
이런 이런 깨진 거야? 아니 고작 승철이 말대 보면서 한 게 깨진 거라?
진짜 씨.
예?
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두 시간 머리고?
다음 장을 향해
하하하 애미 없노.
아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오, 챙겼어 챙겼어.
네, 했어 했어 했어. 하나 둘 셋.